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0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1251면에 있는 다니엘서 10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10절은 제가, 11절은 여러분이, 12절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하매 내가 떨며 일어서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입니다. 다니엘이 약 15살쯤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어른 나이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죠. 근데 왕궁에서 그는 일할 수 있는 특혜를 얻게 됩니다. 그 비결이 무엇이었나요? 뜻을 정해서 자기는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그 믿음의 결단입니다. 믿음의 결심입니다. 그래서 왕의 진미를 먹으라고 했는데 어떡하죠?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왕의 진미를 먹지 않고도 채소만 먹고도 다른 소년들보다 월등히 얼굴에 광채가 나고 좋은 왕이 보기에 흡족할 만한 모습이 되었던 것이죠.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큰 은총이 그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이게 무슨 꿈인가 했는데 다니엘이 어떡합니까? 그 꿈을 해몽해 줍니다. 그 환상을 하나님께서 큰 은총을 주셔서 해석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신 것이죠. 다니엘에게는 이런 큰 은총이 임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삶 가운데 계속 하나님의 큰 은총이 임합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의 교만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린다는 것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 왕은 어떡하나요? 여러분, 금신상을 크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1차, 2차, 3차를 걸쳐서 완전히 망하죠. 망하고 난 다음에 금신상을 만드는 거거든요. 다니엘이 어떤 말을 했어도 그것이 귀에 들리지 않는 거예요. 두렵지 않는 거예요. 그 금신상을 만들고 절하지 않으면 다 어떻게 돼요? 풀무불에 집어넣는다. 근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걸리지요. 그래서 풀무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거는 그 풀무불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되냐면 죽지 않습니다. 머리털 하나도 타지 않습니다. 분명히 3명 넣었는데 4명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그곳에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계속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은총이 그의 인생에 따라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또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고 살아나는 것이죠. 아, 들어가긴 드러나네. 들어가지 않고 살아나는 게 아니고 들어갔네요. 그죠? 들어갔습니다. <laughs> 들어갔어요. 아, 안 들어간 줄 알았더니 들어갔어요. 네, 사자굴에 들어갔습니다. 왜 사자굴에 들어갔죠? 다른 신에게 구하거나 다른 신을 섬기고 있으면은 다 사자굴에 들어간다고 또 왕이 공포를 하거든요. 근데 다니엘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떡합니까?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사자 입을 열지 못하게 만들죠. 그리고 다니엘이 살아납니다. 이렇게 다니엘은 큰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노년에 은퇴하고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엄청난 환상을 보여주지요. 오늘 본 그 다니엘서 10장에 있는 이 환상이 다니엘이 약 85세 정도에 본 환상이라고 합니다. 다니엘이 모든 그 총리직을 은퇴하고 이 환상을 보게 된 것이죠. 이 환상을 본 환상은 뭐 천사다, 하나님이다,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들 해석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를 환상을 보게끔 했어요. 어디에서? 힛데겔 강가에서. 힛데겔 강가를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왜요? 고레스 칙령으로 하여금 해방시켜줬거든요. 근데 다니엘에게 근심 걱정이 생겼습니다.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고국 예루살렘에 가서 그들이 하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이었나요? 성전을 재건하는 거였어요. 근데 성전이 재건하는 것이 중단된 것이 다니엘에게 귀에 들린 것이죠. 얼마나 근심 걱정이 많겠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성전을 다시 짓고자 하는데 그것이 중단됐으니 얼마나 근심 걱정이 많겠어요. 그래서 힛데겔에서 그는 기도하는 겁니다. 그때 환상을 보게 되었고 얼마나 열심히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기도했으면은 그 모든 육신의 몸이 지칠 정도로 그래서 땅에 엎드리고 잠이 들 정도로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던 다니엘이었습니다. 그 다니엘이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말하는 것이 10장 10절부터 있는 것이죠. 우리 10절 말씀 볼까요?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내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야, 너무 지쳐서 힘들어서 엎드려져서 잠이 들었는데 그에게 하나님의 손이 임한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큰 은총을 받은 다니엘아.
어린 나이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지금까지 약 85세 나이 노년까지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큰 은총으로 이끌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큰 은총을 받은 다니엘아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그를 붙잡으면서 일어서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쳐있는 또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손을 내밀면서 하시는 말씀이 일어서라, 일어서라, 일어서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일어서라, 일어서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서는 믿음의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인간은 어떤 사건이 잘 풀리지 않으면 어떤 마음이 생기나요? 두려움이 생깁니다. 어떤 계획한 것이 막히면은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다니엘도 두려움이 안 생기겠어요? 아니, 고국으로 간 우리 백성들이 그 일들이 잘 진행돼야 하는데 잘 진행되지 않고 있다면 얼마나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염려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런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근심 걱정이 있죠. 염려가 있죠. 내 생각으로는 답이 안 나오죠. 그래서 어떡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잖아요. 왜요? 그 답의 해결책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도와주리라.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의 삶이 되면 두려움이 다 사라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 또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물리쳐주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거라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기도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큰 은총을 받은 다니엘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의 손을 붙잡고 일어서라 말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하고 이어서 뭐라고 말합니까? 12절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니 내가 내 말로 말미암아 왔노라. 첫날부터 내 말이 어떻게 됐다고 말합니까? 응답받았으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할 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그 첫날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겠다는 마음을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일하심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기도의 응답이 왜 없지? 내 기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나? 이런 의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 뭔가를 일하고 계시다. 작업하고 계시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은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며칠이요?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14절까지 볼까요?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한 일을 네게 깨달으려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 일임이라 하더라. 야, 다니엘이 이때 기도를 며칠 했죠? 세일에 21일 기도했어요. 근데 왜 지금 왔다고 얘기해요? 싸움을 했어요. 영적인 싸움을 하고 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기억해야 돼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 하나님의 영적인 싸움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한 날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응답해 주겠다는 결심을 하고 그를 도와주러 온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응답이 늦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엘처럼. 왜요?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신다. 응답하여 주신다. 여러분, 우리가 엘리사 선지자 이야기 알잖아요. 엘리사 선지자 이야기 보면은 사환이 와서 뭐라고 해요? 와, 우리 죽었다고. 지금 아람 군대가 우리를 죽이려고 이 성을 다 둘러싸고 있다고. 근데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저 청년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그 영적인 눈이 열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군대를 보내준 거예요. 그 전쟁 어떻게 되나요? 승리했어요. 이런 이야기가 성경에는 많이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라는 건가요? 영적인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하나님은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다고요. 우리가 우리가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큰 은총을 받은 다니엘, 큰 은총을 받은 바로 다니엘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니엘이 21일 동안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했듯이 우리 또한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는, 큰 은총을 받는 믿음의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기도하는 그 시간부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다니엘의 큰 은총 받은 믿음의 기도의 자리처럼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은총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큰 은총을 받은 다니엘아, 다니엘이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았듯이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기 위해 다니엘처럼 하나님 기도하는 습관이 있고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영적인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아버지 승리케 하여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르며 아버지 오늘 또 기도합니다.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 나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오늘 또 기도하며 나갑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주께 맡깁니다. 우리의 모든 아버지여 근심과 걱정을 다 주께 맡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지쳐있을 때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오셔서 나의 손을 잡고 나를 일으켜 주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주를 바라보며 나의 도움은 하나님께 있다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염려 두려움 하나님 앞에 다 맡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염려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 오늘 또 기도합니다. 오늘 또 기도합니다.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어떤 상황일지라도 아버지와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다니엘처럼 아버지와 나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며 매일 어떤 사건이든 어떤 일이든 어떤 문제든 다 주님께 기도로 말하며 기도로 아버지여 물으며 기도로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오.